요새 뿌꾸 영상을 올리지 못한 이유가 있어요. 짝스럽게 찾아온 슬개골 탈구. 집에 와보니 왼쪽 다리를 절고 있었어요. 얼마나 놀랐던지 한 달 동안 운동을 자제하고 요양에 들어갔어요. 미용도 못해서 할머니 발발이 강아지가 다 되었죠. 엑스레이를 찍어보니 유전적인 요인은 아니었어요. 푸들답게 쭉 뻗은 다리와 깊게 파인 관절 골이 어찌나 예쁘던지. 뿌꾸 스타를 위한 레드 카펫이에요. 온 집안에 러그와 카페트를 깔았어요. 뿌꾸를 위해 엄마가 직접 시공했답니다. 이젠 집에선 미끄러지지 않아요. 틈틈이 슬개골을 위한 근력 운동도 하고 있어요. 이젠 해맑은 똥꼬발랄 뿌꾸로 다시 돌아왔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